아주 먼 옛날 어떤 거짓도 고통도 없는 지하왕국이 있었고 인간 세계를 동경하던 한 소녀가 살았습니다. 소녀는 푸른 하늘과 바람 그리고 따스한 햇살을 꿈꾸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소녀는 지상으로 몰래 나오게 되지만 눈부신 햇살에 눈이 멀고 모든 기억을 잃게 됩니다. 공주는 자신이 누구인지 어디서 왔는지조차 잊어버린 채 추위와 공포 속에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죠. 하지만 공주의 아버지인 지하왕국의 국왕은 공주의 영혼이 다른 몸을 빌어서라도 돌아오리라 믿으면서 어떤 경우라도 언젠가는 돌아올 것임을, 세상이 끝난다 할지라도. 안녕하세요, 햄릿입니다. 오늘은 어른을 위한 동화 특집 파트 1 판의 미로, 오필리아와 세개의 열쇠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리뷰를 준비한 이유는 어른이 되어 다시 보게 된 영화인 만큼 세상을 보는 시각이 어디까지 확장되었는지와 판의 미로의 해석을 통한 영화적 상징과 모티브, 주제의식을 알아보기 위해 이 리뷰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리뷰는 스포가 포함되어 있으므로 스포를 원치 않으신 분들께선 영화를 보시고 영상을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하 왕국으로 돌아가고자 했던 한 소녀의 이야기, 판의 미로 시작합니다.
1944년 스페인. 책을 좋아하던 오필리아는 만삭의 몸을 한 그녀의 어머니 카멘과 함께 군인인 새아빠 캐피탄 비달 대위의 부대 저택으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
Cuentos de hadas. Di que paren el coche, por favor.
어머니의 입덧으로 오필리아는 잠시 숲속을 거닐게 되죠. 자신의 발밑에 굴러온 돌조각을 눈이 없는 비석에 맞추는 오필리아.
Ofelia, no sabes lo bueno que ha sido con nosotros.
그녀를 지켜보는 곤충 한 마리.
15 minutos tarde. Carmen.
Es la otra mano, Ofelia.
부대 안으로 이사를 오게 된 오필리아는 새아빠를 무서워하고 있었죠. 그날 밤 어머니와 잠에 든 오필리아는 어떠한 인기척에 잠에서 깨어나게 됩니다.
Madre, hay algo en la habitación. Hola.
자신의 책 속에 있는 요정으로 변한 곤충.
Afuera.
요정과 오필리아는 길을 잃기 쉬운 부대 옆에 있던 판의 미로로 들어가게 되죠. 판의 미로 중간에 오게 된 오필리아는 지하 통로를 발견하게 됩니다.
Hola. Eco.
사람의 흔적이 없는 지하 동굴. 바로 그때
Pesado, no, no os asustéis, os lo ruego.
Mi nombre es Ofelia. ¿Quién eres tú?
Un fauno de súbdito arte.
판을 만나게 된 오필리아는 자신이 지하 왕국의 모안나 공주라는 얘기를 듣게 됩니다. 보름달이 뜨기 전 세 가지의 과제를 마쳐야 지하 왕국으로 갈 수 있다는 판. 과연 오필리아가 풀어내야 할 세 가지 과제는 무엇일까요? 또한 오필리아는 그 세 가지 과제를 무사히 해낼 수 있을까요?
오필리아의 죽음을 암시하며 시작되는 이 영화는 오필리아가 지하 왕국으로 귀향하기 전 그녀가 남긴 흔적들을 다루게 됩니다. 이 영화가 후반부로 진행될수록 어른들에게 있어 슬픈 비극으로 비춰지지만 어린 소녀인 오필리아에겐 미소를 짓는 결말을 선사하고 있죠. 자, 판을 만나게 된 오필리아와 스페인 내전을 겪고 있는 어른들을 통해 이 영화의 상징과 모티브, 주제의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판의 미로의 해석 시점을 두 인물로부터 출발해 보려 합니다. 바로 오필리아와 새아빠 비달 대위를 통해 반대선상에 있는 두 인물의 교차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시점은 오필리아로부터 시작합니다. 영화는 만삭인 어머니와 함께 동화책을 읽는 오필리아의 모습을 담아내고 있죠.
부대 근처에 있던 미로에서 판을 만나게 된 오필리아는 자신이 지하 왕국의 공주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그렇게 판으로부터 지하 왕국으로 갈 수 있는 세 가지 과제를 받게 되죠. 첫 과제 앞으로 나선 오필리아는 커다란 무화과 나무를 병들게 하고 있던 두꺼비에게 세 개의 마법의 돌을 넣어 두 번째 과제로 넘어갈 수 있는 황금 열쇠를 찾아와야만 했죠. 비달 대위는 만삭인 아내를 기다리며 아버지가 남긴 시계를 보는 시점으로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아버지가 전투에서 죽어가는 순간 시계를 바위에 내려쳐 자신이 죽는 시각을 아들에게 남기기 위한 아버지의 유품이었죠. 그러한 비달에게도 오필리아와 같은 과제가 있었습니다. 숲속에 숨어있던 반군들의 식량과 약품들을 차단시켜 반군을 제압하기 위해 배급 창고의 모든 식량과 약품을 하인인 메르세데스에게 하나밖에 없는 열쇠를 받아내 자물쇠로 잠가놓게 되죠. 자, 다시 오필리아의 시점으로 돌아갑니다. 두 번째 과제를 수행하려 했지만 어머니의 산통으로 그 과제를 수행하지 못했죠.
Habéis evitado la prueba.
Mi madre está enferma.
Es una mandrágora.
판에게 맨드레이크의 뿌리를 받은 오필리아는 어머니의 침대 아래에 우유와 함께 자신의 피 두 방울을 넣게 되면서 어머니의 병세는 점점 나아지게 되었죠. 두 번째 과제를 시작하게 된 오필리아는 판이 준 분필을 이용해 작은 문을 만들어 인간이 아닌 존재의 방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곳엔 진수성찬이 마련되어 있었지만 판은 그 음식을 절대 먹지 말 것을 간곡히 부탁했었죠. 첫 번째 과제에서 얻은 황금 열쇠로 황금 칼을 얻은 오필리아. 절대 먹지 말아야 할 포도 두 알을 먹고만 오필리아. 인간이 아닌 존재가 깨어나 요정 두 마리를 먹어 치우게 됩니다. 자, 이제 다시 비달의 시점으로 돌아갑니다. 비달의 밑에서 일하던 의사는 허약해진 비달의 아내에게 물에 두 방울의 약물을 타서 마시는 약병을 처방해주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을 마실 때마다 비달의 아내는 점점 몸이 안 좋아지게 되죠. 더군다나 갑작스런 반군의 공격을 받게 된 비달. 음식과 약품이 보관되어 있던 보금창고를 털어간 반군. 게다가 하인 메르세데스에게 받은 하나밖에 없는 열쇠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문을 잠가놓은 자물쇠는 부서지지 않고 아주 말끔히 열려 있었죠.
자, 이제 두 시점이 하나로 교차되는 시점입니다. 탐욕과 욕구를 상징하는 포도 두 알은 3명의 요정 중 2명의 요정이 희생당하게 됩니다. 현실 세계로 넘어와서 비달은 반군의 포로 한 명을 잡아놓고 고문을 시작하게 됩니다. 포로를 치료하기 위해 의사가 찾아오지만 비달은 반군이 숨어있던 산속에서 찾아낸 항생제 약병을 의사의 가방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밖에 없는 열쇠로 준 메르세데스와 의사의 가방에서 본 항생제로 그 둘이 첩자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그렇게 욕망과 욕구, 탐욕을 상징하는 환상 속의 포도는 요정을 죽게 만들었고 현실 속의 희망과 치유, 탈출의 상징인 열쇠와 항생제는 포로와 의사를 죽음으로 몰게 되고 메르세데스는 가까스로 부대 안에서 도망치게 되죠. 오필리아의 어머니의 죽음과 함께 사내 아이가 태어나게 됩니다. 세 번째 과제로 판은 남동생을 데리고 숲속의 미로로 올 것을 당부하죠. 비달에게 아이를 훔쳐낸 오필리아.
¡Rápido, Alteza!
¿Qué lleváis en la mano?
Un pinchazo tan solo es la humillada e ignorada. Sé pues vuestra voluntad.
세 번째 과제. 순결한 피해의 대가로 지하 왕국에 갈 수 있는 문을 열어야 했던 오필리안, 자신의 피로 그 문을 열게 됩니다.
Habéis derramado vuestra sangre antes que la de un inocente, la más importante.
Alteza.
그렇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선택, 자신의 것을 포기할 줄 아는 모티브, 바로 오필리아의 희생을 상징하게 됩니다. 동심과 사랑, 지혜를 상징하는 책을 늘 지니고 다니는 오필리안, 판이 내려준 세 가지의 과제를 수행하면서 지혜와 욕구, 그리고 희생을 배우게 되죠. 반대로 탐욕, 욕심, 고집을 상징하는 시계는 비달에게 있어 아버지가 그랬던 것처럼 미래가 아닌 과거 속에 멈춰질 것을 상징하게 됩니다. 공주는 아버지의 왕국으로 돌아갔고 정의와 온화함으로 왕국을 오래오래 평화롭게 다스렸으니 온 백성들은 그녀를 사랑했습니다. 그녀가 지상에 남긴 흔적들은 어디를 봐야 하는지 아는 자들에게만 보인다고 했죠.
자, 판의 미로를 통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선택과 희생과 탐욕 두 가지의 시점을 통해 어디를 봐야 하는지에 대한 인간의 얘기를 해보았습니다. 누구에겐 비극이 될 수 있지만 또 누군가에겐 희극이 될 수 있는 영화이기에 다시 이 영화를 보시면서 내가 보는 시점이 희극인지 비극인지 결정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녀가 지상에 남긴 흔적은 어디를 봐야 하는지 아는 자들에게만 보이는 것. 이상 햄릿이었습니다.